안녕하세요, Yuni 쓰리디입니다. 네, 이번 강좌는 ZBrush의 기능 중에 하나로 Array Mesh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네, 강좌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 강좌는 어, 기술적인 측면을 많이 보시면 좋아요. 네, 제가 생각하는 좋은 modeler는 어, 이런 뭐 예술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뭐 어, 같은 결과물을 빨리 만드는 게 제, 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빠른 결과물을 만들어낸 것이 저는 기술적인 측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Array Mesh나 뭐 Decimation, 뭐 plugin이나 뭐 이런 것들 있죠. 뭐, 뭐, 뭐 edge loop, 뭐, 뭐 Dynamesh 뭐 이런 것도 이런 기능들을 잘 활용할 줄 알아야 네, 좋은 modeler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네, 실력도 실력이지만 속도에 네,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을 빨리 활용하면 빨리, 빨리 작업물을 완성시킬 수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도 이런 제 강좌를 참고하셔서 더 빨리 같은 결과물을 더 빨리 만들어냈으면 네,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좀 샜는데 말이 시작해볼게요. 자, Array Mesh는 여기 보면 이렇게 일정한 object가 일정하게 배열이 되어 있거나 뭐 케이 십사 볼게요. 여기 보면 케이 십사에 보면 이 앞구녕 볼게요. 여기 보면 이렇게 뚫렸죠? 이것도 Live Boolean을 썼는데 Live Boolean을 쓰기 전에 Array Mesh로 이 도형을 제작해서 이렇게 rotate를 시켜줘서 깎았어요. 이 rotate 시켜주는 게 저는 Array Mesh를 썼습니다. Array Mesh는 제 예전 강좌 중에 Live Boolean이 처음 나왔을 때 올렸던 강좌에 잠깐 나왔었습니다. 여기 이 너트 있죠? 이게 Array Mesh로 제작된 건데 어, 뭐 잠깐 설명드렸던 건데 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여기 보면 이런 무늬들, 이것도 Live Boolean을 하기 전에 Array Mesh를 했죠. 여기 톱니도 Array Mesh를 썼고 이런 무늬도 탄창도 마찬가지로 Array Mesh를 한 뒤 잘라준 겁니다. 네, Live Boolean을 해준 겁니다. 여기 보면 나사 모양도, 네, scope에 있는 나사 모양도 마찬가지로 Array Mesh를 써서 이렇게 넣어줬었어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도, 뭐 이런 것도 유용하게 쓰는 기능입니다. 자, 이런 결과물들을 보니까 뭐 감은 오시죠? 어, 어떨 때 써야겠다라는 그런 느낌. 네, 느낌적인 느낌. 자, 해봅시다. 자, 일단 이 상태는 안 되기 때문에 Make Polymesh 쓰리디를 눌러서 Polypaint 활성화가 된 걸 한번 확인하시고 Shift F 눌러서 확인하시고, 자, gizmo로 키고, 자, 이렇게 됐죠? 톱니를 눌러서 저는 깔끔한 정육면체를 만들어 줄게요. 자, gizmo 키고, 자, 봅시다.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일단 deformation에서 unify를 시켜줍니다. Unify 시켜줬죠? 자, 여기서 Array Mesh 한번 해볼게요. Array Mesh는 어, tool 메뉴에 Array Mesh가 세 번째에 있습니다. Geometry 밑에 있죠? 자, Array Mesh를 키면 일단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과연 반응이 없냐? 그건 아닙니다. 여기 보면 repeat, bool 뭐 이렇게 뭐 열면 뭐 이렇게 복잡한데 어, 쓰는 기능은 뭐 몇 개 없어요. 네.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저는 어, lock pos와 lock size를 걸어둘게요. 이렇게 하면 포 뭐야 포지션과 어, 사이즈가 어, 잠깁니다. 말 그대로죠. 모르시면 컨트롤 키를 눌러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설명이 나와 있죠. 그리고 저는 이 transpose를 라인을 킬게요. 이거는 좀 이따가 설명드릴 거예요. 일단 킵니다. 자, 그리고 repeat. 이거는 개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거부터 설명드릴게요. Repeat. 자, 그리고 offset, scale, rotate, pivot 이것만 조절해 주시면 이게 답니다. 이게 Array Mesh의 끝입니다. Array Mesh를 쓰면 장점이 이렇게 보시면 보시다시피 얘만 polypaint가 돼 있죠. 얘만 수정만 하면 됩니다. 얘만 수정을 하면 Array Mesh는 똑같이 복사된 거기 때문에 네, 가상의 mesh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상의 mesh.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어서 네, 좋습니다. 일단 amount 값을 X축을 올려줍니다. 저는 한 칠 정도로 올릴게요. 참고로 어, 여기 보시면 아, 이걸로 하기보다는 이걸로 설명드릴게요. X축, Y축, Y축, Z축 있죠? X, Y, Z 이게 중요합니다. 보시면 amount가 칠이죠. 어느 쪽으로, 어느 쪽으로 갔냐면 X축으로 이동을 시켜준 겁니다. 마찬가지로 스케일도 X, Y, Z 있죠? Y로 하면 이렇게 길게 되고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 repeat을 늘리겠습니다. 오로 늘렸어요. 다섯 개죠. 일정한 배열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Array Mesh입니다. 네. 일정하게 나열되어 있는 이런 뭐 하드서페이스 모델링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규칙적이죠. 이렇게 올리면 점점 커지죠. 약간 수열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수학에 있는 수열, 등차 수열 뭐 이런 거 있죠. Rotate는 보시면 X라면 여기 X축이죠. 이 축을 중심으로 중심으로 돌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 돌아가겠죠. 이렇게 돌아갑니다. 보시죠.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축을 바꿀 때는 이렇게 스위치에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참 간단하죠. 자, 이, 이 기능이 Array Mesh의 전부입니다. 피봇을 옮기거나 rotate 하거나 스케일을 하거나 offset. 피봇을 옮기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여기 보시면 뭐 X축은 뭐 Y축, Z축. 지금 결과가 안 나오는데 rotate를 시키면 차이가 날 겁니다. 이렇게 돌, 돌죠. 이유는 피봇이 X축으로 옮겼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네, 제가 좀 어렵게 설명했죠. 피봇이 뭐냐? 음, 축입니다. 축. 일단 얘를 끌게요. 끄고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얘를 끄면 Repeat 오, repeat 오로 두고 다 초기화하죠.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Array Mesh, Transpose Key. 자, 여기 보면 얘를 끄면 단축키는 Y예요. Gizmo로 끄면 옛날 버전이 나옵니다. 네, 이걸로 옛날에는 뭐 스케일도 뭐 move도 네, rotate도 다 얘로 다 했습니다. 이 친구는 어, 계속 쓸 거기 때문에 네, tool을 적응을 하는 걸 전 추천을 드려요. 네, Gizmo가 이게 편하지만 이 친구는 뭐 transpose, 뭐 smart mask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어, 쓰는 거를 전 추천을 드려요. 일단 끄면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면 repeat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transpose를 활성화하면 이게 생깁니다. 이 뜻이 이겁니다. Gizmo로 끈 transpose 이, 이 tool을 라인을 활성화시키는 네, 버튼이고 여기 활성화시키면 repeat이 있습니다. 얘를 사, 오 이렇게 있는데 이걸 하기 전에 일단 move로 이 가운데를 눌러서 옮겨 볼게요. Shift 키를 누르면 이렇게 일정하게 나열이 됩니다. 빼면 이렇게 되죠. Shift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Y축도 마찬가지. 자, Y축은 당연히 안 되죠. 지금 잡고 있는 축이 X축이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나열을 했고, 여기 보면 repeat이 있는데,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이, 삼, 사, 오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이것이 repeat이고, 자, 이 stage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Stage는 어, Array Mesh의 layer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layer, 포토샵 있는 layer. 그죠? 자, 한번 해볼게요. Append New를 눌러봅시다. 그러면 stage가 이가 될 겁니다. 그리고 repeat은 두 개가 되죠. 자, 그러면 다시 X축으로 옮겨볼게요. 이렇게 옮겼습니다. 이 친구는 repeat 이 위로 올렸죠. 두 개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복사된 겁니다. Stage 이입니다. 일로 바꿀게요. 그러면 투명하게 됐죠. 얘가 stage 이고 얘가 stage 일입니다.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스테이지 일과 스테이지 이입니다. 복제가 됐죠? 이렇게 layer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일을 이렇게 수정하면 이도 마찬가지로 따라오겠죠? 이것이 스테이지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걸 쓰는 것보다 얘 쓰는 게 더 직관적이고 빠를 수가 있어요. 빠르죠? 수정도 용이하고 빠르죠? 그죠? 스케일도 마찬가지고 뭐 rotate도 한번 써보시면 아, 이런 거구나 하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기본적인 이 transpose line에 대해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죠. Repeat, stage. 자, 그러면 대망의 pivot, 아까 설명드리고자 했던 이 pivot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이 친구는 뭘로 설명할 거냐면 어, 여기 있는 light box의 boolean에 있는 이 너트, 여기 보면 이렇게 돌아간 거 보이죠? 이 Array Mesh를 한번 만들어 보면서 강좌를 마칠게요. 이 친구를 설명하면 pivot이 뭐냐 하는 것도 알겠죠? 자, 일단 돌려놓습니다. 네. 영. 그래서 돌려놨어요. 이 친구는 육으로 둘게요. Repeat은 육이고 돌렸습니다. 자, pivot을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저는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돌릴게요. 그러려면 축이, pivot이 축입니다. 네, 축을 옮겨야겠죠. 한 요쯤으로 옮겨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옮깁니다. 옮겨지죠? 뭐 이렇게 옮겨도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옮겨도 됩니다. 그죠? 하지만 정확하게 옮기기 위해서 저는 이 친구를 썼습니다. 자, 이렇게 옮겼습니다. 요쯤에 돌려야겠죠? 돌려야 합니다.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돌려야 되면 rotate를 해야겠죠? 그리고 무슨 축으로 해야 될까요? 무슨 축으로 해야 될까요? 당연히 Y축으로 이렇게 돌려야겠죠. Y축으로 amount 값을 돌립니다. 삼백육십 도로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돌렸습니다. Y축으로 돌린 겁니다. 그래서 Array Mesh를 쓸 때는 이 축, 축 이런 게 X, Y, Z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보고 잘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light box에 있는 여기 너트 이 예제처럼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Array Mesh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어떤 걸 활용하면 좋을지 보이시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여기 보면 이런 것들, 탄창 보이시죠? 이런 것들을 활용할 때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용량도 작고, 이렇게 용량도 작고 정말 유용한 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